주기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이랑 또 다르죠.
야. 아.
양손에 총이 지금 있거든요?
어, 어지러워. 어딨어?
저기다!
오! 오, 잘 쏴! 벽, 벽 피해, 벽 피해, 벽 피해! 오! 야! 야!
왜 나, 어?
잘하는데? 이야! 총알 피해야 돼, 총알 피해. 아, 정말 계속.
어, 어, 어,
조심, 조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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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아!
아래 점수 보세요.
와!
오천팔백사십 점 기록하셨습니다.
와!
연한의 점수 오천팔백사십육 점 넘어야 됩니다. 최소. 좋습니다.
어, 잘한다.
아, 그 시민이에요, 시민.
어.
일반 시민이에요.
어, 시, 시민을 조심하세요, 선생님. 오, 한 방에?
간결하게.
어, 이것이 만방. 어, 벽 조심, 벽 조심.
여기서부터 격렬해져.
아, 맞아. 몸을 움직이는 게 있고. 어, 근데 포즈를 꽤나 잘 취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지금 멋있어요, 멋있어?
오, 뭐야?
오, 좋아요.
와!
어, 조금만 더 하면 요난 넘어지거든요. 어, 어.
아! 뭐야, 뭐야?
어, 너가 이겼다.
아니, 아니, 아니. 포즈, 포즈.
아니, 아, 아니야.
일단 점수 한번 볼까요? 아래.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멈춘 겁니까, 게임이?
포즈, 포즈, 포즈.
아, 맞네요. Resume 하시면 바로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포,
나도 이거 알았으면.
공간을,
자, 자, 자.
안 돼, 야.
공간을 벗어나서 게임이 멈춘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공간으로 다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거기 오!
어, 한다, 한다.
여기까지.
야,
와, 아깝다.
아.
오야.
와!
어, 잘한다.
팔천삼십구 점. 오, 자세, 자세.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 연습했어? 뭐야?
시민이에요. 시민이에요.
어디다, 어디다 쏘는 거야? 오? 어? 오, 한 손으로 다, 어? 오, 빨라요, 빨라요? 어, 잘, 어, 제법인데요?
오.
어, 어? 굉장히 열심히 하네.
아, 여기서 나왔는데?
어! 어, 옆에, 어! 어, 지금 제일 많이 왔거든요? 제일 가까웠어요? 이야! 아, 세리머니, 세리머니. 벽 조심, 벽 조심. 어! 어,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얘를 봐야 돼. 얘를 봐야 돼. 얘를.
플레이하는 거 봐요, 플레이하는 거. 어, 어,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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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깨는 거 아니야?
와, 와.
이야! 너무 잘하는데, 지금? 액션만!
지금?
돌입했다.
몰입했다, 몰입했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벽 조심. 이야. 아, 이 벽 하고 하니까 되게 멋있다.
우와.
어? 진짜 깨겠는데요, 이러다가?
뭐야?
총알 조심, 총알 조심. 이야. 이야. 이거 해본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야. 여유 부려요.
와.
여유 부리고 있어요?
아, 뭐야?
아우!
어.
살았어, 살아, 산 거 아니야? 죽은 거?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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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공간으로 돌아가요, 공간으로 돌아가요.
어, 아직도? 어, 앞으로, 앞으로 좀만.
어, 어, 어.
어, 기다려요.
아, 저, 아, 컨트롤 놓쳐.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총, 총.
이 화면만 보신 분들은 셜록 두즈 플레이하는 것도 보시면 지금 깜짝 놀랄 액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와.
이 지금, 어, 지금 점수가 육만 점대예요?
두주 씨, 아, 두주 씨래. 두주 계속 할 거예요?
아,
아,
아, 이야, 점수 한번 다시 확인해 볼까요? 육만 팔천오백구십 점이 나왔습니다. 이야,
끝났어.
이야, 셜록 두즈. 바로 시작. 어, 난사 정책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시민, 시민. 아, 총알 빨리 와요. 빨리 움직여야 돼요. 이제 많아요. 이제 많이 와요. 왜 이렇게 많아?
나, 나도 이랬어? 아, 나도 이랬어?
밤디 이랬어요.
아, 나도 이랬구나. 근데 광디 저거보단 덜했어요.
<laughs>
아.
밤디는 입 모양이 저러진 않았어요.
아.
오, 그래도 그 와중에 진도가 나가고 있어요. 성실하게. 지금 이만 점 돌파했거든요. 멀티 이만 점 돌파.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진행, 진행. 총알 숙이고요. 피하고요. 오! 어, 두즈가 게임을 진짜 잘하네? 적응력이 빨라요. 적응력이. 오! 살았어, 살았어. 아직 안 끝났어요? 좋아요, 좋아요. 앞으로 계속 진행, 진행. 총알 넘어진다. 아하! 어, 본인이 지금 심장을 부여잡고 쓰러졌어요.
자, 점수 보여주세요.
어. 점수 확인할까요? 오만 칠천사백오십육 점. 어, 와! 어, 두 발 동시에 쏘는 거 봤어요?
와, 간결하다.
아, 이
잘한다.
진짜 좋다. 와!
맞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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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한번 내려봐 주실래요?
어?
어?
어? 근데 나보다 높네?